살 원숭이띠는 남들 이상으로 머리가 비상하거든. 그래서 한 가지를 가르쳐주면 두 가지, 세 가지를 아는 사람이다. 안녕하십니까, 호랑이 보살입니다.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호랑이 보살의 큰 힘이 되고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호랑이 보살한테 취업이나 사업이나 매매나 궁합이나 그런 것들이 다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상담을 받아보시면 상세하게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어디에 누구신가요?
부산 해운대구에 사는 호랑이 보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저도 반갑습니다.
자, 선생님 드디어 오늘 무슨 날이냐면 원숭이띠 물어봅니다.
응, 응. 원숭이띠가 머리가 팔자로 돌아가는 원숭이띠 아이가. 머리가 비상하고 원숭이띠고, 내가 요 말했다가 요 말로 싹 바꾸는 게 원숭이띠인데, 원숭이띠가 그만큼 머리가 좋은 띠. 이 원숭이띠는 이렇게 물하고 연관이 되는 장사를 하시면 참 좋, 좋지. 그것도 물도 요구르트도 물이고, 그냥 생수 파는 것도 물이고, 그냥 커피 파는 것도 물이고, 술 파는 것도 물이거든. 그러니까 물하고 연관되는 장사를 하면 참 좋지. 근데 시부리 가면서 물 장사를 하는 게 더 좋지. 그냥 망탕하게 앉아 있는 것보다 이 시부리 가면서 물 장사를 한다는 거는 노래방을 하는 것도 괜찮은 거고, 내가 봤을 때 커피 팔면서 사주 카페 같은 것도 이렇게 보이는데, 뭐 그런 거 조금 하실 줄 아는 분들은 그렇게 해갖고 두 가지로 이렇게 투자업으로 하시는 것도 좀 괜찮겠죠.
지금 선생님 그 옆에 책받침 있으시죠?
음. 네네.
어, 보셨을 때 가장 이번 해운에 좋다 생각하는 나이대.
음. 오십일곱 원숭이띠가 제일 낫죠. 오십일곱 살 원숭이띠는 남들 이상으로 머리가 비상하거든. 그래서 한 가지를 가르쳐주면 두 가지, 세 가지를 아는 사람이다. 그건 단지 조심해야 될 건, 나무 말을 조금 안 듣는 게 좋고, 또 내 생각보다 너무 앞서가면서 뭐 하면은 손해를 보는데, 적당한 손에서 하시면 돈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것도 조금 내가 조금 물어봐야 되겠다 싶으면 언제든지 전화를 하시면 제가 상세하게 일러드릴 거니까 한번 여쭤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올해에 남쪽으로 가면 기인이 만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어, 동업을 해도 그게 조금 뭐 크게는 손해가 없이 행복하게 뭐 잘 맞춰서 뭐 동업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동업할 때 그분의 사주도 일단
봐야죠, 당연하게. 사주를 봐야 되고, 그분하고 또 궁합적으로 또 맞, 맞아야 되고, 그분도 사업가 기질이 좀 있어야 되고, 어, 그런 게 들어야 큰 돈이 들어오지. 안 그러면 매일 잔치에 돈 빼 안 들어. 그런 돈 받아가 말 큰 돈을 벌어야지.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